자, 필세제 십구 번인데 어, 다음 부등식을 푸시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sin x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걸 풀어주시면 되는데, 자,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자, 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면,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자, 사인 그래프는 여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이동해서 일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왔다가 그다음에 내려왔다가 다시 그래서 이제 내려갔다 올라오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얘가 어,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큰 부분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y는 루트 이분의 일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준다면 얘는 한 이쯤 있겠죠? 어, 얘가 y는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보다 사인 그래프가 더 위에 있는 부분을 구하는 얘기예요. 더 큰 부분을. 얘 봐봐. 더 위에 있는 이 부분에 대한 x값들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라는 게 이 부등식의 해거든. 자, 그럼 어떻게 해주시면 돼? 자, 루트 이분의 일이 언제 되는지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떤 성질이냐면 얘는 얼마? 자, 사분의 파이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서 똑같이 대칭일 거니까, 자, 여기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만큼 해주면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우리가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x는 어떻게? 자, 사분의 파이와 사분의 삼 파이 사이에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설명으로 한번 풀어보자면, 자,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자, 우리 자, 이건 좀 알아두면 좋을 건데 내가 뒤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줄 거야. 어, 한번 설명했었나? 자, 우리가 요 sin 파이 마이너스 a라는 친구를 한번 볼게. 자, sin 파이 마이너스 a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번 바꿔주자면 어떻게 돼? 자, 정수 파이니까 짝수죠. 그래서 sin a 이렇게 유지가 되시고, 자, 이 사분면에 가니까 sin은 플러스가 돼서, 자, 결국 어떻게 되냐면, 자, sin 파이 마이너스 a는 sin a가 된다. 어, 그러니까 결국 이런 말이죠. 자, 여기서 이 각도의 합이, 각의 합이 백팔십 도, 다시 각의 합이 파이가 되는 이 두 개의 사인 값들은 서로 어떻다? 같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앞쪽에서 뭘 찾았어? 자, 사분의 파이일 때, 자, 사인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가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라는 사실은 이미 알고 있잖아, 그치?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반대쪽에서 여기 만나는 요 각을 찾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해주시면 돼? 아, 사인은 성질이 뭐야? 사인의 성질입니다. 어떻게 얘는, 아, 어떤 각 A와 그 다음에 파이 빼기 A, 백팔십에서 A를 뺀 각의 사인 값은 어떻다? 동일하다를 이용하셔서, 자, 사분의 파이면 얼마? 자, 사인 파이 빼기 사분의 파이인 사분의 삼 파이 역시 사인 값이 얼마다? 루트 이분의 일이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주셔서 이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뒤에서 하는 법을 내가 조금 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어, 이해한 친구들은 잘 써먹어도 좋고, 아니면은 뒤에 가서 또 나중에 연습할 거니까 그때 가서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오른쪽 저 코사인 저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있어. 지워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우리한테 자 이런 이런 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라고 해. 근데 x의 범위가 있는데 얘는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코사인 그래프를 x축을 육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근데 우리가 평행 이동, 특히 x축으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는 그리지 않는다고 했잖아. 그치? 왜 그랬냐면 봐봐. 얘는 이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그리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야. 왜냐면 곡선이잖아. 어, 그래갖고 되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서 차라리 내가 여기를 주어진 범위를 t라고 치환해 주시면, 자, 내가 원하는 범위가 x가 영과 이 파이 사이에 있거든. 근데 내가 원하고 싶은 건 t의 범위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만큼 해주셔. 이렇게 육분의 파이만큼 빼고 육분의 파이만큼 빼주시면 내가 원하는 t의 범위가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까지 그려, 코사인을 그려주시면 되겠구나 라는 어, 계획으로 바뀌시겠고, 자, x축이랑 y축을 그려서 한번 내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x축, y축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자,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서 이 파이, 파이 이렇게 지나시겠죠? 자, 그럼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셨다가 파이일 때 마이너스 일까지 아래로 내려가셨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그래프가 되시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내가 그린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야? 영부터 이 파이까지인데 내가 필요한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치? 그럼 내가 그림을 살짝 다시 그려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라인이 있을 거고 여기 이렇게 가실 거야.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는 어디야? 여기를 삼 등분한 이 지점부터니까 내가 그림을 자세히 한번 그려주신다면 얘는 자, 여기는 포함하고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만큼의 그림이 그려지겠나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디까지? 라인을 찾고 싶으면 딴딴딴딴딴딴딴 해가지고 여기 여기는 빠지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가 원하는 그래프의 모양입니다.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라인은 어디 있어? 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딱 절반이니까 여기 그려주시면 되겠죠. 여기. 자, 여기 그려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자, 우리가 이거는 뭐 대칭성으로 찾아도 되지만 이게 조금 더 좋으니까 설명을 해줄게. 자, 일단 이거 한번 봅시다. 코사인의 성질인데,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 같은 경우에는 자, 정수 파이니까 코사인 a 그대로 되시고요. 코사인 이 사분면에서 음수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코사인은 자, 얘 합이 합이 백팔십 도가 되는 이 짝꿍이라고 할게. 요 짝, 응, 짝꿍의 각, 짝꿍의 각이 어떻게 돼? 자, 원래 코사인 값과 짝꿍의 코사인 값은 어떻게 된다? 서로 부호가 반대이다 라고 받아들이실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 이분의 일이 되는 어떤 알파라는 어떤 값을 하나 찾고 싶은 거야. 그럼 얘 어떻게 해주시면 돼? 이게 좀 간단하지. 자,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
야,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 얘 짝이 되는 어떤 예각이겠죠. 얘가 지금 둔각 상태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 되는 짝이 되면 되니까 얘는 뭐야? 결국 얘 짝이 얼마? 삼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얼마? 아, 당연히 더해서 파이가 나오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파이, 어, 아, 미안해. 삼분의 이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삼분의 파이니까 오른쪽으로 똑같이 대칭해서 가게 되면 여기가 어떻게 돼? 이 한쪽에 남은 좌표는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럼 뭘 어떻게 하면 돼? 아, t라는 게 결국 뭐 사이에? 이 삼분의 파이보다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면 포함하시겠죠? 포함되고 포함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니까, 자, 얘는 t는 삼분의 파이보다, 삼분의 이 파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분의 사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 근데 내가 구한 t는 t가, t가 아니라 x의 범위를 구해야 되죠. 그래서 t를 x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로 바꿔주시면, 자, 얘 넘어가면 얘 육분의 사 파이니까 육분의 오 파이 x는 그 다음에 육, 얘는 육분의 팔 파이니까 육분의 구 파이 되거든요. 육분의 구 파이면 얘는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시겠죠? 아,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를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우리 아까 사인의 성질, 사인은 어떻게 된다? 자, 사인은 짝꿍이 되는 값과 자, 더해서 백팔십이 되는 값과 사인 값이 동일하다는 걸 이용해 주시면 우리가 음수값, 어, 이제 둔각을 쉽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코사인 둔각이나 마이너스 되는 어떤 친구들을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얘 짝이 되는 값은 뭐다? 어, 짝이 되는 값은 부호가 다르다. 어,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이분의 일 그리는 것보다. 다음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가 포함된 부등식, 이차식 꼴 이런 게 있는데 봐봐봐. 얘는 좀 되게 간단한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이 하나씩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일 번 문제 보시면 일단은 코사인이 제곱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풀 수 있냐 없냐? 없죠? 자, 일단은 야, 근데 더 문제가 뭐냐면 코사인이랑 사인이 섞여 있어. 더 골치 아프죠? 자, 그럼 얘는 일단 두 문자가 섞여 있으면 우리가 한 문자로 바꿔주는 노력을 해봐야 돼. 자, 우리 알고 있는 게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 내가 구조적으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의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삼 사인 제곱, 아, 삼 사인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되나? 얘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자, 이렇게 넘겨주시면 어떻게 돼? 이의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삼의 사인 x, x구나, 쏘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시겠고, 자, 이, 일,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자, 이의 사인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사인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시겠고, 자, 여기는 영보다 크니까, 자, 사인 x는 얼마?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아니면, 자, 사인 x가 어떻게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시겠죠? 자, 그러면 사인 x는 구조적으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으면 얘는 구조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값이죠? 그래서 이것만 풀어주시면 돼요. 이것만. 자, 이것만 풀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자, 얘는 자, 요렇게 요렇게 한번 보셔서 자, sin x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니까 자, 이분의 일보다 크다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는 이렇게 그려주시면 얘가 이분의 일이면 자, 이분의 일이 되는 하나 값은 얼마? 얘는 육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삼십 도 집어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럼 얘 짝꿍 더해서 파이가 되는 육분의 오 파이가 이렇게 되시겠죠? 그럼 이분의 일보다 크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인이 더 위에 있는 이 그림이니까 어떻게 돼? x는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오 파이 사이에 있어야지 이런 상황이 나온다 라고 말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그 밑에 이 번 같은 게 자, 위에 거는 어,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는 역할이었고 이제 이 번도 이제 살짝 어, 위에 거랑 분위기가 좀 다른데 자, 지우고 밑에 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기 필요하신 분들은 멈춰서 적어보도록 하세요. 자, 지우겠습니다. 자, 밑에 문제 한번 풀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자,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봐봐. 이분의 파이가 앞에 나와 있으면 참 좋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뭘 응용하면 되냐면 코사인 성질은 코사인은 이 부호를 우리가 마음대로 바꾸셔도 돼. 오케이? 그럼 얘는 봐봐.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는 값은요. 내가 부호를 바꾸면 어떻게 돼? 안에 부호를 바꾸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는 내가 사인 x로 바라보는 게 적절하시겠죠? 자, 그럼 얘는 요 자체가 사인 x니까 제곱까지 했네. 그럼 얘는 주어진 식이 어떻게 보면 이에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바뀌시게 되겠고요. 자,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실 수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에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x 그 다음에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얘는 뭐 치환해도 좋지만 뭐 코사인으로 묶인다는 게 확실히 보이시죠? 자, 그래서 내가 마이너스 이에 코사인 x로 묶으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묶이시나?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양변에 곱해줬다 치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뀔 거고 자, 코사인 x란 친구는 자연스레 뭐가 되면 돼? 이분의 일과 영 사이에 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주어진 범위는 영부터 파이라고 했으니까 자, 좀 조심해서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 영부터 파이까지 해서 자, 그럼 여기가 영이고 마이너스 파이까지 하면 얘가 여기서 한번 중간에 영 됐다가 마이너스 일까지 내려가는 이거 이 상황이잖아, 그치? 근데 코사인 영보다 크면서 영보다 크려면 어떻게 되냐? 여기 영보다 크면서 이분의 일 이거보단 작은 이 범위 이 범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그러면 영일 땐 이분의 파이, 그 다음 요 왼쪽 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는 몇 넣어야지 이분의 파이 나와요? 삼분의 파이 나오죠? 그래서 x가 어떻게 돼? 삼분의 파이보다 크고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등호는 빠져 있으니까 양쪽 등호 빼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다음에 다음 문제 한번 봐볼게. 자, 어, 아마 그 뭐야, 풀다 보면은 답이 틀리 어, 이게 뭐야, 너희가 문제 풀다 보면 뒤에 어 뭐야, 뭐 하다 보면 답이 틀린 것들이 있을 거거든. 아니면은 부교재 중에서, 부교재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나중에 너희들 실수할 만한 부분 뭐 이런 것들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도록 할게. 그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역에 자, 얘가 허근을 가진다라고 해서 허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자, 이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는 얘기죠. 어, 다시 생각해보면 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 이런 게 되겠지. 왜냐하면 허근을 언제 가져? 우리가 근의 공식 써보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판별식 부분이잖아. 여기가 영보다 작으면, 루트 안이 영보다 작을 때 허근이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얘 허근이 가질 때 세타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이로 묶어주시면 b'은 일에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어떻게 영보다 작으셔야 되니까 자, 코사인 세타가 어떻게 이분의 일보다 큰 이 범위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코사인 세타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실 건데 이분의 일보다 큰 부분이니까 여기서부터 이 부분을 얘기하시는 거겠죠? 이렇게 요 해당 범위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어떻게 하면 돼? 아, x는 영은 포함하시고 세타구나. 여기서 세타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시겠네. 삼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뭐 간단한 내용이니까 이 정도로 마무리할 거고, 자, 밑에 이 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이라고 하셨네. 자, 모든 실수 x에서 얘가 항상 성립하도록 이라고 했으니까 자, 내가 여기 이로 묶어주면은 이의 사인 세타가 b prime 역할을 하시겠네. 자, 그러면 주어진 이 차 함수가 이렇게 붕 떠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로 묶여졌으니까 짝수 판별식 사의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ac, 얘랑 얘랑 곱하면 어, 마이너스 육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이게 영보다 작다. 이걸 푸셔야 되는데 자, 우리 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꾸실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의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육의 코사인 세타 더하기 사가 영보다 작다. 이 부등식을 풀어주시면 되고, 자, 내가 마이너스 양변을 보시면 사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육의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로 약분해 주시면은 이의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삼의 코사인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서 이, 일, 이, 일. 원래 치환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좀 간단하게 보면 치환하기 쉬운 거, 좀 마치 치환한 것처럼 우리가 이 식을 바라보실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셔서 자, 코사인 이 친구가 자, 코사인 x가 이보다 크거나 또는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얘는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니까 이만 풀어주면 돼. 그럼 아까 풀었던 거 그대로 해주시면 자, 코사인 그래프가 범위가 어떻게 되냐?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그래프가 다 그려지시겠죠? 여기서부터 다 그려지시는데 여기가 이 파이야. 저기 가운데 내려갔을 때가 파이고 여기가 영입니다. 근데 얘가 이분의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 있죠? 자, 마이너스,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코사인이 그럼 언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냐 이거야. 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일이니까 얘의 짝꿍인 더해서 삼분의 이 파이 더하면 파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되니까 요 간격이 삼분의 파이니까 요 오른쪽은 얼마? 삼분의 사 파이가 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그냥 저스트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요 범위 사이에 있으셔야 되겠네요. 오케이? 음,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은 부분이니까 여기죠? 그래서 자, x, 아, 세타구나. 자, 세타는 삼분의 사 파이보다 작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보단 크다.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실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분명히 지금 여기 나오는 기본 문제들은 좀 다 쉽지만 어, 뒤에 아니면 뭐 부교재나 그다음에 뒤에 연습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좀 어려운 문제가 있거든. 그거에 대한 설명은 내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